사자와 여우와 사슴. 사자는 숲의 왕이었지만 어느 날 심하게 병들어 버렸습니다. 어흐, 배고프다. 사냥은커녕 일어설 힘도 없구나. 여우가 나타났어요. 사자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어, 원래보다 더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네가 뭔가 좀 해봐라. 사흘째 굶었다. 좋아요. 제가 한번 해결해 볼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우는 사슴을 찾아갔어요. 사슴아, 어머, 오늘도 털빛이 반짝이네. 사슴이 대답했어요. 어머, 그래? 고마워. 근데 무슨 일이야? 여우가 말했어요. 큰일이야. 사자님이 아프대. 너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고 하더라. 사슴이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사자가? 나한테? 왜? 이제는 착하고 순한 삶을 살기로 했대. 너를 오래 괴롭힌 걸 후회한대. 그랬구나. 아프다니 안 됐다. 한번 가볼까? 여우는 눈동자를 살짝 반짝거리며 혼잣말을 했어요. 됐어. 이대로만 가면 성공이다. 여우는 사슴에게 말했어요. 저기 사자님이 지금 누워 계셔. 조용히 들어가 봐. 사슴이 살짝 머리를 들이밀자 사자는 갑자기 사슴에게 달려들었어요. 어흥, 지금이다. 사슴은 꺄 하고 비명을 지르며 순간 몸을 돌려 도망쳤어요. 여우는 어이없어하며 말했죠. 사자님, 너무 성급하시잖아요. 사자는 말했어요. 응, 힘이 없어서 그랬어. 사슴을 다시 데려와 줘. 여우는 다시 사슴을 찾아갔어요. 사슴은 경계하며 말했죠. 안 가. 아까 사자가 완전 나 잡아먹으려고 했잖아. 아니야. 사자님이 널 보자 너무 감격해서 너를 반갑게 안으려고 했던 거야. 사슴이 말했어요. 그게 말이 돼? 여우는 더 열심히 말했어요. 사자님이 방금 나한테 울면서 말했어. 사슴에게 진짜 사과를 못해 후회된다고. 사슴은 순진하게 그 말을 믿으며 말했어요. 정말? 울었다고?
응, 이번엔 굴 안까지 안 가도 돼. 문 앞에서 얼굴만 보면 돼. 사슴은 한숨을 쉬면서 여우를 따라서 사자를 보러 갔어요. 사슴은 사자를 보고 말했어요. 사자님, 괜찮으세요? 그 순간 사자는 지금이다! 하면서 사슴을 붙잡고 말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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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잡았다. 여우야, 네가 큰 공을 세웠다. 사자님께 힘이 조금이라도 돌아왔다면 다행이죠. 사자는 여우가 자기 목숨을 구했다며 여우를 크게 믿기 시작했어요. 여우는 속으로 역시 내 꾀는 최고야 라고 생각했지요.